아, 이 밑장을 뺀다는 게 웃장이 나왔네. 네. 오천, 애가 구십 퍼센트. 삼백사십일 번.
오천삼백사십일 번.
네, 이거 다섯 번 불러가지고 안 나오면 꽝 하기로 하죠. 모든 사람이 즐겁게, 한 명 빼고. 그죠? 예. 오천삼백사십일 번. 네, 아니길 바라면서, 없기를 바라면서 우리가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직 좀 조용한 거 보니까, 아, 지금 여성 한 분이 달려나오고 계십니다.
네. 다섯 시 때까지 안 온 꽝입니다. 하나.
전력 질주를 하고 계시네요.
<laughs> 네. 올라오세요. 예.
네, 번호 확인 부탁드립니다.
오천삼백사십일 번. 아, 이분이 잠깐 화장실 가거나 그랬어야 되는데. 네, 안타깝습니다. 네.
맞습니까?
축하는 드립니다만. 아, 맞아요.
네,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이 탄생했습니다.
맞대요.
여러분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지금 박수 치는 분에게 다음의 행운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. 양문형 냉장고, 오늘 행운의 첫 주인공 어느 동일까요? 궁금한데요. 어디요? 금곡동. 예, 오늘 금곡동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서 많이 좀 부러우시죠?